안녕하세요. A&R과 기획을 하고 있는 음악 커뮤니케이터 가치입니다. 오늘 최근 K-pop 음악들을 들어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この番組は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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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신곡 중에서는 뭐 많은 곡들이 있는데 Seori님의 신보가 나왔어요. 그 중에서 Fake Happy라는 곡이 있는데 저는 Seori님은 항상 즐겨찾기 해놓고 팔로우를 하는 가수고 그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Seori님이 만들어내는 음악 스타일과 그 질감은 뭐 서양에서는 굉장히 흔한 스타일일 수도 있는데 국내에서 저렇게 디테일하게 표현하는 사람들은 다르기 때문에 저걸 한글로 불렀을 때의 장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지금 밴드 시장이 열풍이 일어나는데 이 밴드 시장 얘기도 제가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할 거예요. 이게 참 답답한 부분이 많아요. 이미 밴드 시장은 작년부터 데이터상으로는 엄청나게 성장을 하고 거의 mainstream까지 올라왔는데 아직도 우리 국내 그 밴드를 직접 하시는 분들의 다수와 그 밴드 매니아 분들은 뭐 밴드 시장이 뭐 붐이 온다는데 올 것 같지도 않고 뭐 별다른 거 없는데 이런 얘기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이 사람들이 못 받아 먹고 있어요. 이미 붐은 왔는데. 그러니까 아이돌계나 일본 쪽에서 다 받아먹고 있는데 이 이유가 있는데 어쨌든 그 와중에도 잘 받아먹는 몇 개 아티스트가 있죠. 그 중에 대표 주자 중에 한 팀이 뭐 아까 말한 데이식스도 있고 이승윤 님도 있는데 또 LUCY가 있죠. LUCY가 이번에 못 죽는 기사와 비단 요람이라는 곡을 발표했어요. 근데 제목만 봐도 딱 느낌이 오시죠? 이거 뭔가 J-pop에서 많이 보던 제목 같은 느낌인데? 라는 느낌이 오잖아요. 뭐 바운디라든가 이쪽에 일본의 무슨 애니메이션 제목 같은 느낌. 근데 곡을 보면은 이제 LUCY도 이 곡은 최근에 이제 J-pop 밴드 음악이 한국에서도 좀 인기 있고 그런 상태에서 본인들이 그런 스타일의 음악을 해왔으니까 한번 제대로 J-pop 같은 음악을 만들어보자라는 게 곳곳에 보이는 노래예요. 그래서 들어보시면은 좋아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LUCY는 이제 제대로 받아먹기 위해 준비가 잘 돼 있는 팀인 거죠. 아, 그리고 NCT DREAM의 Smoothie라는 곡이 새로 나왔는데요. 이것도 계속 나오던 NCT 스타일, 이 mix pop 스타일로 진행이 되는데 이건 뭐 NCT 팬분들은 되게 좋아할 것 같고 음원 성적도 괜찮을 걸로 보이나 이런 남자 아이돌 노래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은 분들이 들었을 때는 좀 역시 기존 NCT 노래처럼 어려운 노래일 수 있다, mix pop이라. 근데 제가 이 노래를 좋게 생각한 거는 노래 제목처럼 곡 안에 스무디를 빨대로 수루룩 마시는 소리 자체를 소스로 넣었어요.
Smoothie, smoothie.
근데 이런 시도들은 여러 가지 있었거든요, 이제까지. 근데 그거를 어떻게 넣느냐, 어떤 포인트로 넣느냐인데 그 소스 사용을 굉장히 잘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K-팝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다. 어차피 K-팝 뭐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거 아니에요. 서양 음악하고 뭐 음악이 없던 소스 차용하는 거 일본에서 다 있었거든요. 근데 이만큼 잘 사용한 적이 없어요. 저는 일본 음악을 많이 듣고 잘 알았기 때문에 더 이런 느낌을 받는 건데, 진짜 한국은 이거를 잘하는구나, 적재적소에 잘 사용하구나, 이런 느낌을 받거든요. 그래서 이 곡도 포인트가 있었고, 그 외에는 걸그룹인데 영파씨라고 힙합 컨셉트 걸그룹이 데뷔는 좀 이전에 했죠. 근데 최근에 XXL이라는 그 서태지 아들 Come Back Home 샘플링인가요? 그 노래를 들고 나왔는데, 사실 저는 이 곡은 곡 자체는 그냥 애매해요. 그러나 얘기할 수 있는 포인트는 작년부터 이제 힙합 음악이 좀 엄청나게 거의 10년 가까이 제일 인기 있는 장르였다가 그게 질리면서 쑥 바람이 빠졌거든요. 저도 그런 게, 저도 한 2년 전까지는 그래도 계속 힙합 음악 신보를 들으면서 좋은 음악이네 이렇게 생각이 됐는데, 최근은 좋은 음악이 나와도 저도 좀 식상하더라고요. 이제 너무 다 들었던 거고, 곡은 좋고 실력은 출중한데도 아 이제 너무 질리네 라는 생각이 드는데, 좋은 타이밍에 이런 컨셉 걸그룹이 나왔다라고 생각해요. 이제는 걸그룹을 포함해서 아이돌도 그렇고 모든 분야가 점점 매니아가 돼서 대중적인 인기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컨셉만 잘, 하나의 매니아 시장만 잘 확보를 해도 먹고 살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그 여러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지만 드림캐쳐 같은 메탈 아이돌도 어쨌든 유럽에서는 잘 활동하면서 큰 수익을 내고 있는데, 아니 드림캐쳐는 그래도 어느 정도 메이저니까 당연하지라고 생각하지만 그 밑단에 뭐 롤링커츠라든가 우리가 봤을 때는 수익이 전혀 안 날 것 같은 뭐 거의 인지도 없는 밴드 아이돌도 해외 다니면서 공연하면서 얘네들 투자 대비 수익 많이 내고 있거든요. 어느 정도? 그 외에도 뭐 지아이돌 시장도 수익 많이 내고 있고, 그래서 오히려 힙합이 진짜 핫했을 때 이런 힙합 아이돌이 나오면 비교되고 오히려 그냥 안티가 많이 생기고 우하고 그냥 없어졌을 것 같은데, 지금 힙합이 조금 주춤할 때 이런 팀이 나오니까 힙합 쪽 매니아분들도 관심을 가질 수 있고, 그래서 힙합 팬들이 여기를 좀 응원할 수 있는 분위기도 되어 있고, 이들의 실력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수용할 수 있는 분위기에 좋은 타이밍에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 보면은 저는 역시 뭐 좋게 말하면 춤도 어느 정도 추고 랩도 어느 정도 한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말하면 다른 아이돌에 비해 춤 실력도 좀 떨어지고 당연히 전문 래퍼에 비해 랩 실력도 떨어진다. 그러니까 애매하지 않냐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전체적으로 그냥 저런 컨셉, 춤을 추면서 랩을 하고 전문 힙합 걸그룹이라는 컨셉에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약간 뮤비도 조잡한 VR 같은 그 합성을 해서 만들었는데 그것 자체도 이상하게 느껴지지 않고 약간 쌈마인데, B급 감성으로 재미있게 보여지는 포인트가 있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들이 전체적으로는 뭐 음원 순위도 낮고 인기도 없을지 모르나 이 한우물을 계속 파면 국내에서 뭐 힙합 페스티벌 할 때도 한 자리 할 수 있고 해외에도 진출을 하면서 약간 틈새 시장 노릴만은 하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제작적인 관점에.
걸음마다 work that, work that. 뛰어들어 mosh pit.
그 외에는 틱톡에서 트와이스의 예전 노래인 날 바라바라봐 라는 노래가 역주행을 하고 있다. 이것도 J-pop의 그 보컬로이드 스타일 그런 게임 사운드 같은 느낌의 곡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분위기가 최근에 한국에서 인기가 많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나만 봐, 날 봐, 나 좀 바라바라봐.
제이홉의 EP가 나왔구나. 개코와 윤미래랑 불렀어? 와, 이거는 뭐 무조건이네. 무조건 작살 난다고 봐야겠네. 아, 너무 좋은데 이 노래? 이 큰 일을 하는 거예요, BTS가. 본인들이 이제 솔로곡 낼 때 이렇게 한국에 뛰어난 아티스트들 초청해서 이거 해외에 다 노출하는 거 아니에요. 어쨌든 해외에서는 전혀 찾아서 듣기 힘든 이 한국의 아티스트들을 다 소개하는 거거든요. 계속 큰일 하는 거예요. 제가 다른 사람들은 모르고 나얼은 한번 <laughs> 콜라보 해봤으면 좋겠네. BTS 멤버 중에 한 명. 제대로 레트로 음악을 가져와서 추억을 회상하기 좋은 음악이었습니다.